아이고, 더봐 뒤지겠다. 보가, 칠보가 많이 덥지? 아이고, 얼마나 더우면 뭐 이라고 앉았노. 여기는 할매뿐만 아니라 우리 칠복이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곳이다. 한번 따라와봐라.
아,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가보자. 가자, 보가 가자. 벌써 알고 좋아한다. <laughs> 자자, 들어가자. 할매부터 갈게.
와,
죽이지?
예.
여기가 강촌에 있는 애견 펜션인데 우리 반려견들하고 같이 와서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다. 여러분들도 오늘 보면서 시원함을 같이 한번 느껴보세요. 가자, 칠복아! 고고! 자, 칠복아, 이거 한번 해보자. 자, 이거 한번 해보자. 어? 이거 해보자, 이거. 어디 가노? 야야! 어디 가노? <laughs> 야, 봐라. 야, 봐라, 야. 더보니까 그늘 찾아오고 오잖아.
와, 신기하네.
야, 이봐라, 너무 덥지? 그래도 저거 한번 하고 물놀이 하자. 알았지, 보가? 할매 따라 가보자. 저거 한번 하고 온 김에 이런 거 다 한 번씩 해보고 하는 거야. 자, 이거 한번 해보자. 자, 내려가봐. 고! 고! 자, 고! 아니, 앉으면 안 돼. 벌써 포기하면 안 돼. 같이 해보는 거야. 자, 고! 내가 보여줄게. 할머니가 보여줄게. 자, 봐. 이렇게 오잖아, 칠보가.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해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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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 일로, 일로. 그렇지, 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자, 성공! 또 그늘로 간다. 또.
야, 왜 이렇게 웃기냐, 얘 오늘.
야, 야, 어쩔 수 없네. 그늘이 제일 좋네. 여기 명당이네. 한 번만 더 해보자. 이거 하자, 이거. 자, 보가 잘 봐라. 할매 하는 거 봐봐. 자, 봐봐. 할매 봐봐. 보기 할매 봐. 할매 봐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점프. 야, 니 어디 가는데? <laughs> 야, 야.
야, 야가 지금 할 생각이 없다. 미끄럼틀이나 시원하게 한번 타보자. 할매랑 칠복이랑 오늘 처음으로 같이 수영하려고 그래요. 근데 칠복이가 처음이다 보니까 위험해서 구명조끼를 가왔어. 이거 입히고 같이 해야지. 할매는 물개랑 상관없거든. 보자. 안정감이 있나? 그래. 이제 물속에 들어갈 수 있겠지? 어야, 잔소리 하지 말고 가자고. 가자고! 안 될 것 같아. 불편해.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잘하네. 그렇지. 이제 수영장으로 가자. 올라오는 것도 일이다, 일. 뭐가 시원하지? 자, 물 좀 마셔.
놀랄까봐.
자, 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출발! 와! 괜찮다, 지금. 괜찮다. 니 괜찮다, 할머니. 할머니 괜찮다. 할머니 괜찮다. 잠깐만. 할머니 괜찮다. 할머니 괜찮다. 니 괜찮다.
오, 물 떴어, 물 떴어.
무서워? 그래도 시원하지? 자, 미끄러지면 안 돼? 서 있을 수 없겠어?
들어가, 앉아. 지금 앉아.
앉아, 앉아.
어, 앉아.
그렇지. 자, 한 명 끌어줄게. 자, 서핑을 할 줄 아네. 이야. 야, 이거. <laughs> 저기로 한번 가볼까? 저 끝으로 혼자서 가보는 거야. 할매 붙잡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다리 괜찮아. 긴장하지 말고. 자, 하나, <laughs> 둘, 출발! <laughs> 우! 재밌지? 저 끝으로 한번 가볼까? 하나, 둘, 출발! <laughs> 할매가 조령이보다 헤엄을 잘 쳐. 걱정하지 말고 할매만 믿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할매가 딱 잡고 있잖아. 자, 발 하잖아, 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야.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너무 힘들면 안 되는데. 좀 쉴까? 좀 힘들어 보인다, 그자? <laughs> 귀엽긴 해도 너무 힘들어 보여. 한번 놔볼게.
예.
원래 강하게 해야 돼, 한번 할 때. 자, 7번 놓는다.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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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네가 수영 선수가 되는 거야.
우와!
자, 펠프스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아, 대박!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처음 수영하는데 이렇게 잘해.
너무 잘했다. 야, 감동스럽다.
좀만 더 뒤에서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보자.
와, 대박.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응, 괜찮아, 괜찮아. 할매가 저기 가면 할매가 또 잡아줄게. 걱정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자, 간다. 준비, 출발! 고! 그렇지, 고! 고! 잘한다! 칠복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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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이제 좀 쉬자. 칠복이 수영 봤으니까 이제 내 수영을 좀 뽐내볼게. 따라온나? 어이구야, 야, 이게 트램폴린이다. <laughs> 진짜 몰랐다. 야! 와, 잠깐만, 다리, 내가 이거 잘 못하는데. 아씨, 도와주세요. 내가 본대 해녀라서 물질을 잘해. 수영 안 비줄게. 자, 가보자.
아, 시원하겠다.
야, 가발을 살렸는데 바지를 못 살렸다.
바지가 왜 빠졌어?
바지가 발짝이 아니야.
<laughs> 몸빼 바지가 그래서 안 좋구나. <laughs>
바지. 진짜 찍으면 안 돼. 찍으면 안 돼. 할매랑TV.